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성탄을 축하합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세상에서 가장 재밌고 감동적이고 위대한 동화가 있습니다. 그 동화의 제목을 혹시 아시는지요? 가장 재밌고 가장 감동적이고 가장 위대한 동화의 이름은 크리스마스입니다. 20세기 기독교의 최고의 변증가로 불리우는 C.S. 루이스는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였는데 동화에 대한 연구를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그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모든 동화의 원형이다. 여기서 동화라는 말은 믿을 수 없는 상상 속의 이야기라는 뜻이 아니고 진리를 가장 단순하게 전달하는 방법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동화가 어린아이들을 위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가장 중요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내용을 가장 쉽고 간단하게 압축한 것이 동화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크리스마스는 온 인류의 진정한 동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기독교의 진리를 동화로 표현하기 위하여 7년 동안 애를 쓴 끝에 7권의 책을 냅니다. 그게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동화를 많이 읽어보셨죠? 동화 속에는 세 가지의 패턴이 항상 존재합니다. 맨 먼저는 주인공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말려드는 거죠. 이것을 마법이 걸렸다고 동화는 표현하죠. 두 번째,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마법과 싸우는 과정이 나옵니다. 고난을 헤치려고 몸부림을 치는 수고가 전개가 되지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 쓰러져가는 그때 누군가가 와서 결정적으로 도와줍니다. 두 번째 단계죠, 이게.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이제 그래서 승리하고 마법이 풀리고 신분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잃어버렸던 것을 찾고 행복하게 살아간다. 이 동화의 기본 스토리죠.
저는 이 동화의 패턴에 오늘 본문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들은 마법에 걸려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마법이지요. 그 내용이 9절에서 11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1절을 읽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래서 마법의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도 이 땅의 창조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참된 왕이 이 땅에, 자기 땅에 오셨는데도 아무도 영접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았다. 이 죄의 죄목이 뭐냐 하면은 반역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왕을 왕으로 영접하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래서 반역하는 사람들의 입에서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 세상이 저절로 생긴 거지. 내가 예수 왜 믿냐? 내가 착하게 살면 되는 거지. 좋은 나라 가는 거지. 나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어. 죽으면 끝이지 뭐가 있겠나? 내가 도를 닦고 선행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지도 모르지. 이런 소리를 한다는 거지. 그러나 이것은 문제 해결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사람들이 말이죠, 왕에 대하여 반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반역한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좋은 일도 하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왕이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역자일 뿐이에요. 반역자가 착한 일 한다고 반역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문제를 풀려면 반역한 사람들이 돌아와서 우리가 진정한 왕을 배반했습니다.
진정한 왕을 이제부터는 충성되이 섬기겠습니다 하고 하지 않는 한 그 문제의 해결은 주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자주 듣는 말이 있죠. 회개라는 말. 그 회개라는 말이 헬라어로 메타노이라는 말인데 군사 용어입니다. 언제 하는 말이냐 하면은 반역자를 잡아서 무릎을 꿇게 하고 그 목에다가 칼을 딱 대고 하는 말이 메타노이입니다. 잘못된 왕 섬기던 거 포기하고 진짜 왕을 내 주인으로 모실래 안 모실래? 잘못했습니다. 내가 참된 왕을 이제부터는 나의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면 살려줄 것이고, 아니면 댕강 하는 게 메타노이란 말이죠. 진정한 왕을 섬기라, 그런 소리입니다. 뉘우치고 돌아와서 참된 왕을 섬기라는 말이 메타노이죠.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죄의 마법에 묶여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마법을 이제 어떻게 풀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아, 내 힘으로 풀어보지 안 됩니다, 여러분. 13절 함께 읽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혈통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 좋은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고 자연히 내가 마법에서 자유로우냐? 아니요. 육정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머리가 좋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이 마법에서 자유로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의지가 강력해서 내가 벗어나고자 한다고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 인간의 어떤 가능성을 극대화한다고 해서 죄의 마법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No, 그럴 수 없다. 오직 방법이 한 가지뿐이죠. 13절 하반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되는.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신 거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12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랬습니다. 방법이 뭐예요? 영접해야 돼요. 그 이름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땅의 진정한 왕이시며 사람 되어 자기 땅에 오신 것을 인정합니다. 나는 그분을 영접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과 나를 위해 이 세상에 사람 되어 오셨다는 것, 이걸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면 마법에서 풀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적인 모든 마법에서 풀려나는 유일한 키, 열쇠다 하는 겁니다. 성경의 가르침. 이제 이 마법에서 풀려나면 어떤 결과가 오는가? 12절 하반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마법에서 풀린 결과가 뭐라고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는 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나 무의미한 존재인 줄 알았는데, 죄로 인하여 희망이 없던 인간이었는데, 뭘 해야 좋을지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는데, 마법이 풀리면 자신을 새롭게 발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딸이구나. 세상의 왕자 공주 부러워했는데 내가 진정한 왕의 왕자이며 공주라는 것을 새롭게 깨닫고 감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런 감격이 있나요? 여기에 눈 뜨고 놀라서 운 적 있나요? 세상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니. 하나님이 나보고 너는 내 아들이다, 딸이라고 말씀하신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어찌 있을 수 있을까? 이런 감격이 어디서 나오느냐? 죄의 마법이 풀어질 때 나오는 고백이다. 그런 말이에요. 얼마 전에 어떤 기사를 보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뭐냐? 난 놀랐어요. 학벌도 아니고 재능도 아니고 외모도 아니라네. 좋은 부모 만나는 거래요. 돈 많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좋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영원한 하늘나라까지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데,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진정한 자기를 발견하는 길이요, 인생의 참된 의미를 찾는 방법이요, 인생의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안심할 수 있는 방법이고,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왕이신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신 날이에요. 그분의 위대한 탄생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모두 다 엄청난 죄의 마법에서 해방된 분임을 믿습니다. 마법에서 풀린 사람들이에요. 이 마법에서 풀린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뻐합니다. 진정으로 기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도 둘로 갈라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갈라진 거죠. 이 죄의 마법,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라는 마법에서 헤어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끝까지 하나님 거역하다 지옥에 가야 되죠. 그래서 성탄의 기쁨은 진정한 왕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이고, 성탄의 슬픔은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왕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5번에 걸쳐서 예수님과 성탄에 대한 말씀을 12월 동안 나눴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면 첫째는 사탄의 마법에서 풀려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멘이죠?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는 것. 두 번째는 왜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게 돼요.
세 번째는 그래서 인생에서 참으로 성공한 사람이 되고 그는 성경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되고 역사의 목적을 이룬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인생은 공허하지 않고 충만하며 소망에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법에서부터 풀려난 사람이 가장 바라는 게 뭘까요? 마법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거지. 그들을 또한 그 마법에서 풀어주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선교단체 CCC 대학생 선교회의 창립자인 빌 브라이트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건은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두 번째 큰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성탄절은 우리가 어떤 마법에 걸려 있는지를 알려주고 거기서 풀려나게 하는 날입니다. 이번 성탄절이 그런 날이 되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기 목소리가 자기 귀에 들리도록 소리를 내서 오늘 들은 말씀을 여러분의 기도로 바꾸겠습니다. 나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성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리스마스는 인류의 영원한 동화입니다. 모든 사람이 깊이 가슴에 새기고 잊지 않아야 할 위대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날, 그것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를 죄의 마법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이 놀라운 복음, 이 놀라운 소식을 모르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탄절의 의미와 축복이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성탄절이 갈수록 쓸쓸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악의 마법에 붙들린 사람들이 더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목적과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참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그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소식이 온 누리에 번져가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